20위 김은호 컨텐츠 저챗 종합게임. 19위 청백월 컨텐츠 저챗 배틀그라운드. 18위 오쏘 컨텐츠 저챗. 17위 유푸링 컨텐츠 노래 종합게임. 16위 유직 컨텐츠 저챗. 15위 유키노 포테치 컨텐츠 마비노기 모바일 이스케이프 프롬 더코프. 14위 숨나 컨텐츠 로스트아크 이터널 리턴. 13위 뱌네 컨텐츠 저챗. 12위 견디 컨텐츠 저챗 종합게임. 11위 비나 컨텐츠 저챗 종합게임. 10위 유별로 컨텐츠 포켓몬 레전드 GA. 9위 로아로아 컨텐츠 저챗. 8위 코롯 컨텐츠 저챗 종합게임. 7위 어츄 컨텐츠 저챗 그림. 6위 공경민 컨텐츠 저챗 포켓몬 레전드 GA. 5위 후랑 컨텐츠 노래 종합게임. 4위 청유라 컨텐츠 저챗 종합게임. 3위 유어리 컨텐츠 리그 오브 레전드. 2위 삼록 컨텐츠 저챗 종합게임. 1위 개강이 컨텐츠 저챗.